자, 뒤에 보이는 것이 러버덕입니다. 좀 미쳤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게, 저게 저는 러버덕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 어떻게 숫자 8로 보이지? 노란색 이렇게 두 개 동그라미 해가지고 이 정도면 제대로 된 중독 아닌가? <laughs> 뒤에 보이는 곳이 잠실 매점입니다. 뭐 여기는 뭐 항상 바로 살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바로 살 수 있기도 하지만 극히 드물고 항상 이렇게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는 점. 괜히 로또 명당이 아니에요. 자, 저는 올라오자마자 로또를 구입을 했습니다. 자, 기가 막힌 번호가 나왔어야 되는데 말이죠. 자, 여러분 매주 말씀드려요. 예, 복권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고, 에이, 많이 사봤자 될 거 아닙니다. 아, 제가 오늘 좀 꿈을 꿨는데, 아, 나 이거 무서워서 이거 잘 수가 있나. 아무튼 희한한 꿈을 꿔가지고 내가 난생 처음 꾸는 꿈을 꿔봤어요. 아, 나 그런 일은 또 처음이네. 그 방송에서 또 제 꿈 얘기를 얘기할 수는 없고, 아, 복 날라갈까봐. 제가 꿈을 꾸게 되면은 항상 인터넷으로 좀 검색을 해봐요. 이게 길몽인지 흉몽인지. 이 전에도 좀 아우 나름 괜찮은 꿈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기대를 잔뜩 했는데 5,000원짜리도 안 보이는 것 같고 막 그러더라고. 자, 여러분들은 꿈 믿으시나요? 좋은 일이 생기셨던 적이 있으신 분들은 꿈을 믿겠지만은 저는 아직까지는 꿈은 못 믿겠더라고. 아니, 그나저나 잠실 매점 요즘 너무한 거 아니냐? 요즘 너무 조용하죠? 우리가 흔히들 아는 로또 명당이라는 곳에서 당첨이 안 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요즘 내가 조금 최대한 좀 피하려고 지금 새로운 것들만 파고 있는데, 아, 나름 그런 곳들에서 조금 괜찮은 번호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여기서 이제 조합만 조금 어떻게 해보면 아, 뭔가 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아, 과연 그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지. 그지? 그 조합만 잘했으면 진작에 1등 했지 뭐. 자, 오늘 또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갑자기 뒤에 사람이 없어졌네. 아까 전에 사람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카메라 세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없어졌네. 그래서 한마디 하려고 그랬거든. 여유 있으신 분들이 많구나 <laughs> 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리고 여기 석촌호수에 그 뭐냐 러버덕이 하나, 이거 대문짝만한 거 하나 있죠? 뭐 한 달 동안 여기다가 지금 전시를 해놓고 있는데 못 보겠어. 숲이 다 가려져 있어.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면은 이곳 뭐 석촌호수는 뭐 자주 왔다 갔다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조금 문제가 되겠구나. 러버덕이라고 하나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걸 보는 재미가 있는지 없는지. 제 입장으로 그냥 저 노란 오리를 보게 되면은 뭐 숫자 8번이 생각난다 뭐 이 정도로밖에 <laughs> 생각이. 노란색에다가 동글동글 해가지고 아, 완전 제대로 중독됐다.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1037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 여기 보시면 제가 자양사거리 가로매점에서 구입한 영상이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 번씩 보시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자, 오늘은 그래도 서울에서 나름 이렇게 알아주고 전국에서도 손꼽는 자, 잠실 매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 지난 일이고 요 근래는 뭣도 안 보이고 뭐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방문하는 이유, 이제는 나올 때 됐겠지 라는 생각으로 항상 이렇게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딱 한 번만 걸려. 많이도 아니야. 딱 한 번만 걸리면 되는데, 좋은 번호가 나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여기서 우리는 이제 조합을 좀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로또 1037회 잠실에 있는 잠실 매점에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좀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예, 지금 목소리가 아주 마탱이 가가지고 뭐 좀 양해를 부탁드려요. 여러분들은 뭐 제 목소리보다 중요한 건 로또 번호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 네가 휠체어를 타고 가든 다리를 절고 가든 나는 상관없다, 그냥 1등 번호만 가져와 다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이제 우리가 구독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면 그래도 또 우리 한방컷 건강은 좀 <laughs> 생각을 좀 한번 해주고. 아니 그렇다고 해서 저는 쉴 수가 없어. 쉬면 안 돼. 로또 같은 경우는 쉬면 이 흐름이 끊겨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아시죠? 예, 그래서 저는 흐름을 계속 타기 위해서 로또 같은 경우는 뭐 항상 꾸준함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중간에 끊지 마시고 그냥 소액 5,000원 뭐 그래야 단돈 1,000원이라도 한번 구입을 해보시. 잠깐만, 이러면 내가 또 로또 이거 또 홍보가 되는 거잖아. 안 돼, 이거 안 돼. 국가에다 지금 돈을 너무나 많이 퍼줬어 나. 안 돼, 안 돼. 그냥 뭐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들 뭐 로또 1등이 뭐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좀 느긋하게 기다리시다 보면은 언젠가 저희한테도 행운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죠. 예, 사람이 좀 긍정적이어야지. 뭐 이거 하나 들고 뭐 난 안 돼, 이거 뭐 덕에 사, 뭐 이렇게 하시면은 차라리 로또를 구입을 하지 말고 이 채널도 보지 마세요. 로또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계시고 뭐 로또 추첨이 뭐 조작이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면은 뭐 제 채널을 시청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항상 긍정적인 그런 기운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다 긍정적인 거를 원하기 때문에 약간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신다면 차라리 제 채널을 구독을 취소하셔도 괜찮습니다. 사람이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뭐 난 안 돼, 넌 안 돼, 뭐 이렇게 살면은 에이, 이건 좀 아니야. 예. 자, 이곳 잠실 매점에서는 저 한방컷에게 과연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 하나, 둘, 셋, 까투! 자, 오늘도 어김없이 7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이죠. 자, 현재 잠실 매점은 2만 장이 넘게 발매가 되고 있네요. 자, 3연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번호는 안 나올 것 같은 거. 제가 어저께 구입한 거에서는 빨간색 볼이 굉장한 낙서를 띄었더라고요. 그렇다면 역으로 이번 주는 빨간색 볼을 좀 체크를 좀 해야 되나? 아, 모르겠네. 머리가 아프네. 자, 첫 번째 장에 3연번이 있네요. 자, 22번, 23번, 24번. 에이, 시작부터. 에이, 베라버렸네. 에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 어? 나올 수도 있어. 22번, 23번, 24번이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좀 바보 같은가? 아, 그러면 안 돼. 두 번째 장, 아유, 잠깐만, 이거 느낌이 좀 쎄한데 두 번째 장을 보는데 벌써 또 3연번이 또 보인다고? 자, 32번, 33번, 34번. 자, 여러분들 이번 주 극구수 어때요? 극구수. 지난주에 2번, 22번, 32번. 자, 끝에 2. 잠실 매점에서 요거 하나 있네. 9, 19, 29. 모르겠다. 아니, 뭐 한 장마다 한 장씩 있기로 이거 뭐 약속을 했나? 또 있네. 자, 39, 40, 41번. 아니, 장마다 이렇게 3연번 있으면 어떡해. 자, 또 있네요. 자, 몇 개째 이거? 2번, 3번, 4번. 아, 3연번 이거 너무 많이 보이는데 이거. 아, 찝찝한데. 아, 또 있어요. 자, 야, 이거 잠실 매점 미쳤다. 야, 3연번 너무 많다 이거. 42, 43, 44번. 아니야, 여기에서 우리가 또 통계를 내보면 또 답이 다르죠. 그죠? 예, 우리는 거기에서 좀 힌트를 많이 얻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번 주도 번호를 잘 찍어보자고요. 아, 저는 이제 내일 모레 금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자, 금요일에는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금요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